달하 달리는 남자입니다. 제가 배민커넥트 시작한 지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돼가네요. 요즘에 오전 위주로 배달하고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을 위한 꿀팁, 빠른 픽업을 위한 한 가지 팁, 어떻게 하면 픽업지까지 빨리 이동할 수 있을까? 간단합니다. 허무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갔던 픽업지 위치를 미리 파악해서 이동 동선을 머릿속으로 그려봅니다. 한두 번 다녔던 픽업지는, 어, 눈 감고도 이제 갈 수 있을 겁니다. 본노엘 사천사백 원 적립. 새로운 픽업지네요. 카페 샌드랩 삼천구백 원 적립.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성심성의껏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픽업지로 가고 있습니다. 뜸들이다 픽업해서 한양대로 이동합니다. 투고 샐러드에서 한양대로 전달하러 가고 있습니다. 미세먼지인지 조금 흐리네요. 성동교 위에서 바라보았습니다. 가딧 성수점 픽업하러 왔습니다. 멕시칸 음식입니다. 멕시칸. 삼월 사일 오전 마지막에 빙봉 픽업하러 왔습니다.